아린이 주말에 눈썰매장 가지? 엄마 옷 샀네. 옷 왔다 오늘. 아니 나 신발 안 자, 안 커?
신발 좋아? 이제 눈 올 때 아린아 이 신발 신으면 돼. 그럼 아린이 이제 안 베려.
신발 이뻐? 마음에 들어 어때?
예쁘지 아린아? 엄마가 베이지색으로 다 맞췄어. <laughs> 세트로 다 맞췄어. 자, 요거는 이거 안에 털 들어가 있어서 엄청 보들보들하다 아린아. 뭐다 아린아? 어때?
움직여봐.
좋아? <laughs> 안에 보들보들하지 아린아?
어, 차가워.
어, 여기는 원래 그래.
움직여봐 아린아 손, 손가락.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봐. 오, 잘 움직이네. 아니, 눈 만질 수 있겠어? 아린이 요거 잡아봐. 잘 잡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차갑다.
<laughs> 여기도 껴볼래?
응.
아. 응.
어, 토요일날 눈썰매 하러 가서 눈 만지고 놀자 아린아?
와, 좋다 아린아. 우와. <laughs> 아우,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잘 잡네.
어구 잘하네. 좋아 아린이? 좋아? 안에 엄청 보들보들다. 요렇게 눈썰매 탈 때 요렇게 타면 돼. 짜잔.
아빠 봐봐.
아빠 봐봐 공주.
아 귀여워.
아, 하나도 안 크다. 엄마 신발도 신어볼래?
신발이랑 장갑 같이 써볼까?
일단 아빠 좀 일찍 일어나면 나갈 수 있겠는데.
지금 마침 눈 왔는데 아리나 눈.
자, 장갑도 껴볼래? 공주. 나가서 눈놀이.
아빠랑 오후에 나가볼까?
응, 지금 나가.
지금은 아빠 낸내 해야 돼.
아 지금 못 나가.
응, 지금 나가고 싶어.
지금은 낸내 해야 돼. 자, 지금 놀이터에도 아무도 없어 지금.
아, 지금 나가고.
좀 이따가 언니 오빠도 좀 나오고 하면 나가자.
응, 응, 응.
자기 말을 괜히 꺼냈다 자기야.
지금 찾았다.
아 지금 못 나가.
응, 응, 지금 하나.
지금은 안 된대 아린아.
응, 지금 하나.
<laughs>
눈놀이 하러 갈까 이제? 보자 아빠 봐봐.
아린아 눈놀이 하는 친구 아무도 없다 여기.
아무도 없어.
<laughs>
가자.
저 눈 쌓인 데 가서 놀아라. 아린아 날씨 추우니까 조금만 놀다 와야 돼. 오래 놀면 또 감기 걸린다.
아 차가. 눈 많네. 눈 만져봐 눈. 놀이터 가서 해볼래? 놀이터 갈까? 그래 놀이터 가자. 우와 만졌다.
끝났다.
손 안 차갑지?
응.
응, 이거 눈. 아니 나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돼.
응. 아빠도 조심해야 돼.
응, 아빠도 조심할게.
아니, 한 번도 못 보냈어.
어, 알았어. 아빠 조심할게. 해야겠다.
응? 눈사람이네?
어, 눈사람 왔네. 눈사람 만들었네?
많이,
눈사람이 아니라 오리 아니야, 오리. 어, 눈사람, 오리 없어졌다. 가자.
아니, 파란색.
이거 오리 이렇게 만들어놨네. 오리 이렇게 많이. 이거 오리, 오리.
뭐?
오리 이렇게 오리. 이거 다 오리인데.
어디 귀엽, 귀엽다.
어, 누가 오리 이렇게 만들어놨어. 오리 귀여워.
어디 귀엽다.
오리 귀여워.
음.
오리.
아니, 아니,
자, 만져봐. 오리다.
이, 어디, 이, 여기 나다.
오리 많다. 오리 많다.
어디가? 아니, 발자국이 이렇게, 왜 이렇게 됐어?
아, 뽀드. 응, 아니 발자국 생겼네. 뽀드득 뽀드득 하네.
너무 뿌듯,
어, 눈 밟으니까 무슨 소리 나니나?
뿌듯,
눈 밟으니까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지.
여기
그렇지. 응? 눈이랑 머리랑 섞였네.
아빠도 만져봐.
아빠도 만져봐. 아빠 손실인데?
응, 방구 끼고 만져.
장갑 끼고 만져. 아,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돌려줘? 돌, 돌, 돌렸대.
천천히.
천천히 돌리고 있는데? 우, 안녕.
여기 택배.
어?
택배, 그네 물 없어, 그네.
그네 물 없어?
뭐, 뭐, 뭐.
맞네, 그네 물 없네.
공구나 탔어.
왜 살 거야? 갑자기?
응.
세게.
<laughs>
오랜만에 그네도 타보고 맞지? 날씨 추워서 그네도 못 탔는데. 에, 좋아.
아니, 여기 눈 없네?
여기 눈 없네.
엄마, 여기 눈 없어.
응, 눈 없네. 뭐야?
이게 눈이야.
어, 눈이 녹아서 지지됐네.
아빠를 만나봐.
아빠도 만져봐.
응.
아빠도 엄청 큰 눈 만져야지.
아니, 이거 만져.
이거 금준. 아!
아빠 어디네? 아,
아! 던지면 어떡해. 아빠 아니 던져야겠다. 일로 와.
어디, 어디, 어디서 들어가나?
오리 찾으러 갈까?
응.
우리 저기로 가보자. 아까 저쪽에 있었는데 오리?
어디 있어?
이쪽에 있었어 오리. 가보자. 오리 찾으러 가보자.
가보자. 어이, 어딨니?
일로 와, 이쪽으로.
어디, 어딨니?
크게.
어이, 안 오니?
오리야 어딨니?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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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리 어디로 갔지? 한번 찾아볼까?
응?
여기 어, 오리 한 줄기 차고 있네?
찾았다. 어이, 보자.
어, 부숴.
아, 보자.
부서졌다.
보자.
부서졌다.
자, 이번에는
에.
어, 아니 머리에 맞았네? <laughs> 아니 머리에 맞았네? 우와, 물풍덩. 우와, 들어갔다. 미끄러울걸, 다친다. 올라갔다. 슈. 슈. 이제 갈까?
응. 저기 떼기여다.
어, 또 세게 밀어. 아리나, 토요일날 엄마랑 아빠랑 눈썰매장 갈 거거든? 그때 눈놀이 많이 해시켜줄게. 응, 인사해줘.
엄마.
안녕.